올라가죠? 자, 이게 수입이 올라갑니다. 수입이 올라가죠. 자, 이렇게 올라가는데 제가 여기 가서 이렇게 무슨 카드를 쓸 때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 그 수입이 좀 올라가잖아요. 제 수입이 얼마인지 아시죠? 그죠? 연봉이 꽤 높아요. 이래 뭐 촌사람처럼 생겼지만 <laughs> 농사 짓다가 바로 올라온 것처럼 이렇게 보이긴 하지만 그래도 연봉이 10억대가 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와이프가 그 수준에 맞춰가지고 생일 선물도 사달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어떤 때는 뭐 안마 의자가 필요하다고 그래가지고 가서 가보면 뭐 600만 원 막 두 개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또 어떤 때는 밍크가 필요하다 그러면 거기도 비싸잖아요. 카드를 쓰게 되면요, 제가 그냥 오면 꼭 손해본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저만 그런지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거기서 얘기를 합니다. 뭐 없냐고. 좀 깎아달라고 얘기를 하기도 하고요. 이거 뭐 끼워주는 거 없느냐 이런 얘기를 해서 그렇게 얘기를 하면 꼭 뭘까 끼워줘요. 그걸 받아오면 그냥 본전 찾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가지고 흐뭇하게 오는데 그렇게 얘기를 안 하고 올 때 500만 원 이상대를 긁었다고 그러면 꼭 그런 얘기를 하게 되거든요. 근데 와가지고 집에서 카드사에 전화를 해가지고 나 당신네 카드를 썼는데 뭐 없냐 이런 전화를 해본 적이 없어요. 20년 이상 썼는데 한 번도 카드사에다가 많이 썼건 적게 썼건 한 번도 전화를 해본 적이 없습니다. 중요한 거는 저 때문에 이 카드사는 돈을 벌어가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근데 저 같은 사람이 한두 명이냐고요? 수백만이 될 텐데 그 사람들 중에 저처럼 대부분이 전화를 안 할 거다라는 거죠. 돈을 벌어주는 사람이 간섭하지 않는 거 얼마나 편한지 아시죠? 그게 편안한 거예요. 출근했습니까? 왜 이렇게 일찍 퇴근하십니까? 어디로 이렇게 여행을 오래 다니십니까? 이게 뭡니까? 노사분규를 하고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단지 여기서 고민해야 될 것은 국민카드 쓰던 사람이 LG카드를 쓰지 못하게 만드는 방법이에요. 다른 카드를 못 꺼내게 이렇게 만드는 방법만 신경을 쓰면 된다라는 거거든요. 저는 왜 카드를 쓸까라고 생각을 해봤어요. 이 설명을 하면서. 두 가지 이유가 있었습니다. 하나는 뭐냐면 영수증이에요. 영수증을 잃어버리면 이제 6월달 세금 신고하는 사람들은 돈을 이제 많이 버는 사람들이에요. 5억, 평균 5억대가 넘어가면 이제 6월달에 신고를 해야 됩니다. 그럼 거의 50% 정도를 내야 돼요. 10억을 벌었다 하면 5억을 이제 세금으로 내야 되는 거거든요. 그 국가하고 동업하는 수준이에요. 근데 5억을, 10억을 벌었다고 똑같이 딱 나누느냐 이게 아니에요. 국가에서도 뭐가 있냐면 네가 이 돈 버느라고 쓴 돈 있지? 그거부터 빼. 이거거든요. 그 영수증 처리를 하면 다 그게 빠지는 거예요. 자료로. 그래서 아, 이게 내가 돈 버느라고 이것도 쓰고 뭐 차도 타고 뭐도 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썼으니까 그거를 그럼 자료를 증명해라. 자료를 딱 내놓으면 그걸 다 뺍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거기에 반땅을 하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그것이 없으면 현금으로 다 물어내야 돼요. 영수증을 잊어버리면 다 돈으로 메꿔야 되는 상황이죠. 그러니까 이제 영수증을 안 잊어버리려면 이걸 써야 돼요. 요즘에는 얼마나 잘 돼 있어요. 옛날에는 세무사가 전화 오거든요. 그것 좀 빼가지고 이 팩스로 좀 보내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요새는 긁는 즉시 저한테 하나가 오고요. 담당 세무사한테 하나가 오고 국세청으로 하나가 딱 동시에 가가지고요. 아, 그거 쓰셨네요? 아, 요거는 안 돼요. 요거는 악기를 사셨기 때문에 이거는 아마 정부에서 안 받아줄 거예요. 이게 돈 버느라고 한 게 아니잖아요. 노느라고 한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 빼가지고 이제 그걸 계산을 이렇게 해요. 요즘은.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영수증 때문에 쓰고 있다는 것. 또 하나는 대한항공하고 연결을 시켜놨더니요. 마일리지가 쌓이는데 이거를 쓸 때마다 마일리지가 쌓여가지고 191만 9천 마일이 쌓인 거예요. 자, 이 7만 마일이면 미국을 왕복으로 다닐 수 있는 현금처럼 쓸 수 있는 마일리지입니다. 자, 이것이 이렇게 쌓이니까 이것 때문에 카드를 쓴 건 아니지만 쓰다 보니까 이게 쌓이니까 괜찮, 기분이 안 나빠요. 그래서 이걸 가지고 아주 필요적절하게 잘 사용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지금도 쓰고 있지만 앞으로도 안 쓸 이유가 없어요. 계속 쓸 거라는 거죠. 왜냐하면 편리하고 자동으로 이렇게 좀 뭔가 나에게 혜택이 돌아오니까. 비슷한 그림을 제가 그렸어요. 2005년 2월 11일자 창업을 했고, 그 다음에 저랑 똑같은 이제 회원들을 늘려나가기 시작했죠. 자, 이분들이 회원들이요. 가맹점에 가서 이제 뭔가 구매를 합니다. 매출이 올라가죠. 저한테도 매출이 올라가요. 자, 이게 수입이 올라가면 저한테도 수입이 올라갑니다. 몇 명 안 될 때는요, 손바닥이었었어요. 누가 클린을 한대 그럼 몇 점 올라가겠네. 거의 오차가 없을 정도로 이렇게 잘합니다. 근데 100명이 넘어가면 잘 구분이 안 돼요. 1000명이 넘어가면 어때요? 그게 잘 구분이 안 되는 게 아니라 아예 구분이 안 되고요. 10,000명이 넘어갔을 때 10만 명이 넘어가면 26개국에서 올라가기 시작하면 자고 일어나면 또 올라가 있어요. 밤에도 매출이 올라가 있습니다. 여러분 실버 PD가 목표이신 분들 계시죠? 저는 마감을 하고 1일 날 보면 실버 PD로 시작을 해요. 첫날부터. 100억대 매출이 매달 올라가는데 누가 어디서 올리는지 찾을 수가 없어요. 이게 이제 재산 가치로 인정을 받기 시작하는 것은 내가 없어도 올라가는 매출이에요. 저는 사실 제가 좋아서 선택해서 이 자리에 자꾸 나오고 막 이렇게 하고 싶어서 여기 있는 시간이 행복하기 때문에 하지만 제가 만약에 다른 걸 좋아한다라면요, 아마 제 얼굴 보기가 쉽지 않을 거예요. 그래도 수입이 이제 올라가고 매출이 올라가잖아요. 자, 이렇게 올라가는데 그거를 갖다가 이제 내가 없어도 올라가는 매출을 미국에서는 재산 가치로 인정을 해줍니다. 양도양수가 가능한 거거든요. 자, 이 제 번호가 2422245인데 이 회원 번호를요, 누구한테 판매를 한다, 거래를 한다라고 그러면 매달 나오는 수입이요, 그냥 너무 액수가 크면 좀 여러분이 실감이 안 나니까 반 잘라서 한 달에 그냥 5천만 원만 나온다고 칠게요. 죽을 때까지 안 올라가고 그것도 죽으면 또 상속도 돼요. 이거 계산을 하면 얼마면 여러분이 사실 것 같아요? 얼마면 파실 것 같아요? 저는 팔 생각이 없어서 계산 안 해봤지만 정말 큰 돈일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정말 대단한 가치. 제가 몇 년 전만 하더라도 제일 부러운 사람이 건물 하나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었어요. 골프장에 갔는데 맨날 직업이 뭐예요? 놀아요? 직업이 뭐예요? 백수예요?
그래서 다른 사람한테 물어봐요. 저분 직업이 뭐예요? 그랬더니 건물 가지고 월세 받는 사람이에요. 아버지한테 건물을 하나 물려받았다. 그렇게 부러울 수가 없었습니다. 세상이 부러운 거예요. 그냥 뭐 놀아도 돈이 나오니까 계속. 이분이 스트레스가 막 받기 시작하는데 어느 날부터 공실이 자꾸 늘어나는 겁니다. 그러다가 이제 공실이 아닌데도 세금이 안 들어오는 거예요. 막 그 사람하고 소송이 붙고 막 싸우고 쫓아내느니 마느니 이게 점점 많아지니까요. 하나도 안 부러워졌어요. 전 수입이 단 하루도 한 시간도 이렇게 하루도 늦게 나온 적이 없을 정도로 정확한 타이밍에 딱딱 나오거든요. 휴일날이 예를 들어서 수당을 주는 날이다. 전날 나와요. 이렇게 완벽한 수입을 정말 걱정 없이, 노후 걱정 없이요. 시간 되면 딱딱 나올 수 있는 이런 것들을 우리가 살 수는 없지만 만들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 희소식이 그거잖아요. 만들 수 있다라는 거예요. 시작부터 크게 만들지는 못하지만 서서히 저처럼 14년이라는 시간이 누적되다 보면 이렇게 커질 수 있는, 점점 점점 자라날 수 있는 완벽한 시스템, 돈을 계속 벌어줄 수 있는 이 시스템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게 오늘 포인트입니다. 이건 뭐가 필요하냐면 아이템이 필요한 거예요. 아이템이 가다가